이건 어떻게 보면 내 이야기이기도 하고 우리 가족의 이야기이기도 한데 가감없이 한번 풀어볼 테니까 그냥 재밌는 썰 하나 듣는다 생각하고 즐겨줬으면 좋겠어. 예전에 어머니가 날 가진 줄도 모르고 동네에서 친하게 지내던 무당 이모에게 신점을 보러 갔었대. 어른들 하는 말이 왜 임산부는 신점 같은 거 보면 안 된다고들 하잖아. 그때는 워낙 임신 초기라서 어머니도 미처 몰랐던 거였지. 그 이모와는 평소 가끔씩 집에 들러서 커피도 마시고 음식도 나눠 먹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주고받는 친한 이웃이었어. 집안의 장남이었던 아버지가 딸을 낳은 후 이 년이 다 되도록 둘째 소식이 없자 성격 급한 조부모님은 아들 소식이 내심 궁금했던지 주변에 용한 점집이 있으면 한번 가서 물어보라고 했다나 봐. 어머니는 참 유별나다 하면서도 또 어른들의 말을 거스를 수가 없어서 별 생각 없이 그 이모네 집에 갔는데 이모가 그러더래.
아이고, 언니. 집에 손님 온다. 아주 귀한 손님이네.
그 말에 어머니가 무슨 손님 타령이냐며 시어머니가 아들 소식 없냐고 물어서 비방이라도 쓰려고 왔다고 하니 이모가 씩 웃으며 엄마의 배를 가리키더래.
아, 그러니까 그 귀한 손님이 여기 이 뱃속에 있다고.
그 말에 혹시나 싶어서 병원에 가보니까 정말로 임신이 맞았고 그로부터 열 달 후 내가 태어나게 되었지. 아들이란 말에 우리 집은 그야말로 잔치 분위기였는데 할아버지의 동생들은 물론 우리 아버지와 작은 아버지도 딸만 낳아서 여기서 대가 끊어지면 어쩌나 걱정을 했던 모양이야. 옛날 어르신들은 대부분 남아 선호 사상이 있었으니까 오해는 하지 말아줘. 아무튼 할머니가 어머니가 고생을 했다며 자연산 굴을 몇 킬로나 캐서 보내줬고 그걸 기분 좋게 받은 어머니가 이모에게도 좀 나눠주려고 갔더니 이모가 영 떨떠름한 얼굴을 하더라는 거야.
저기 언니, 내가 말 전달을 좀 잘못한 것 같아서 마음이 영 그러네. 언니 뱃속에 손님 왔다고 한 거 말이야.
그러면서 한숨만 내쉬던 이모는 망설임 끝에 입을 열었어.
형부 조상 중에 장례도 제대로 못 치른 분이 있는 것 같아. 그 양반이 대를 끊으려고 작정을 했는지 집안에 시집오는 여자들 뱃속에 아들이 생기면 죄다 숨을 끊어놓는 모양이야.
그 말을 들은 어머니는 소스라치게 놀라고 말았지. 실제로 집안 어른 중에 장례도 치르지 않고 그냥 묻었다는 분이 있다는 말을 들었었거든. 그 후로 작은 어머니가 첫 아이를 유산한 뒤 딸을 낳았고 할아버지 동생들은 임신이 안 되거나 줄줄이 딸만 낳았으니까.
아유, 언니 어떡하지? 아들을 낳아도 집안에 대가 끊길 판이야.
하지만 어머니는 우리 시어머니가 들으면 경을 치겠다고 하며 웃어넘겼고 할머니가 걱정할까봐 일부러 그 말을 전하지 않았어. 내가 이 이야기를 들은 게 스물여섯인가 일곱 대였는데 군대에 다녀온 후로 집안 어른들이 모였다 하면 나한테 하는 말이 빨리 장가가라는 소리였어. 사촌 누구누구는 벌써 진지하게 만나는 여자친구가 있다는 둥, 결혼 적령기를 놓치면 평생 혼자 살지도 모른다는 둥 별의별 말을 다 하더라고. 어른들이 나 걱정해서 하는 말이려니 하고 참고 참다가 한 번은 가족들이 다 모인 자리에서 내가 아예 작정하고 말해버렸지. 저 결혼 생각 없어요. 그냥 좋은 인연 있으면 연애만 하다가 죽으려고요. 그러니까 저한테 기대하지 마세요. 결혼해서 아들 낳아 대이을 거라는 생각은 꿈도 꾸지 마시고요. 아버지도 기대하지 마세요. 그랬더니 고모부가 나한테 뭘 했는지 알아?
참나. 마, 그게 지금 이 자리에서 할 소리야? 어디 어른들 앞에서 그런 소리를 해. 너 정신이 있냐 없냐?
그 말을 듣는데 내가 너무 열이 받아서 확 질러버렸어. 아니 고모부, 왜 저한테 정신타령을 하세요? 고모부 잘난 아들 한 놈은 오토바이 타다가 다리 갈려서 군대 면제고, 한 놈은 사람 반 죽여놓고 소년원 들락거리고, 또 한 놈은 무면허 음주운전해서 멀쩡한 사람 혼수상태 만들었는데 그 대단한 아들들은 정신상태가 멀쩡해서 저한테 그러시는 겁니까? 그런 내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고모들이 당장 사과하라며 달려들었고 고모부들은 아버지도 가만히 있는데 내 정신상태를 운운하며 그렇게 날 공격하더군. 그래서 나도 눈이 확 돌아버려서 너나 잘하세요 한마디 날리고 집을 나와버렸지. 어른들한테 무례하게 굴었다는 거 나도 잘 아는데 어른이면 어른답게 행동해야 하는 거 아니야? 아무튼 그날 이후로는 고모들 얼굴 안 보고 살고 있어. 그 난리가 나고 나서 내가 어머니한테 이 이야기를 했더니 어머니가 예전에 그 이모한테 들었던 말을 해주면서 이제야 퍼즐이 맞춰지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 나중에 어머니가 그 이모한테 넌지시 물어봤다나 봐. 대를 끊어놓을 자식이면 아버지의 입장에서는 원수나 다름없을 텐데 그것이 왜 귀빈이냐고. 그랬더니 이모가 이러더래.
언니는 아들 없었으면 그 집안 흙탕물 싸움에서 허우적거렸을 거야. 아이고, 뭔 집안이 이래 복잡한지 내가 다 골치가 아프다. 괜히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져서 이혼도 못했을 거고 평생 시누이들 뒤치다꺼리나 하면서 그렇게 살 팔자였다. 내가 보니까 언니는 원래 혼자 살 운명인데 어쩌다 보니 꼬여서 안 맞는 집안에 들어가게 됐어. 그래도 아들로 인해서 집안의 대가 끊기게 됐으니 그 아들이 언니 팔자에 맞게 순리대로 살게 해줄 사람이야. 그러니 언니한테는 귀빈이 아니고 뭐겠어. 귀하신 우리 아드님이 전생에 언니한테 빚진 게 있네.
그래. 이모 말대로 솔직히 우리 집이 좀 많이 복잡해. 이제는 대가 끊겼느니 어쩌니 하면서 아버지 흉을 보고 할아버지 재산은 또 어떻게 나눌 것인지 그런 문제로 마주쳤다 하면 싸운다고 하더라고. 아, 피만 섞였다 뿐이지 내가 봐도 참 골치 아픈 사람들이야. 예전에 친구에게 들은 이야기다. 친구가 도로공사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을 때였는데 현장은 작업 차량 이외에 다른 차는 한 대도 지나다니지 않는 깊은 산속이었다고 한다. 그러던 어느 날 오후 웬 자동차 한 대가 현장에 나타났다. 친구는 이곳은 공사 현장이니 차를 돌려 나가라고 주의를 줬지만 운전자는 들은 채 만채였다고 한다. 차는 공사장 한가운데에 멈춰섰고 운전석에서 내린 남자는 트렁크 안에서 커다란 마대자루 하나를 꺼냈다. 그런데 놀랍게도 자루 밖으로 웬 사람의 팔 하나가 불쑥 튀어나와 있었다. 움직임으로 보아 그것은 마네킹이 아닌 사람의 팔이 확실해 보였고 난데없는 기묘한 광경에 모두 할 말을 잃은 채 남자의 행동을 멍하니 지켜보게 되었다고 한다. 남자는 으슥한 곳에 나 있는 구멍에 자루를 던져 넣은 후 그것을 흙으로 묻어버렸고 자루가 완전히 묻히자 안심이 되었는지 한숨을 내쉬며 그 길로 차를 타고 가버렸다고 한다.
겨, 경찰! 경찰 불러!
그제야 누군가 정신을 차리고 그렇게 소리를 질렀고 대낮에 나타난 시체 유기범은 목격자가 많았던 탓에 금방 붙잡혔다고 한다. 범인은 경찰 조사를 받는 와중에 이런 말을 했다고 한다.
죽인 여자를 묻으려고 산에 들어갔는데 마침 공사장에 아무도 없고 적당한 구멍도 나 있길래 딱이다 싶어서 그곳에 묻었습니다. 어째서인지 범인의 눈에는 죽은 여자의 시신 외에는 다른 사람의 모습이 전혀 보이지가 않았다는 것이다. 경찰이 그에게 당시 공사 현장에 일하는 사람만 열 명이 넘게 있었다고 말을 해줬는데도 그는 그 말을 선뜻 믿지 않았다고 한다. 그 열 명 모두가 시신을 유기하는 모습을 직접 목격했다고 하자 범인은 그제서야 아연실색했다고 전해진다.